원각경 강독 보현장 제8편. 그때에 보현보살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들어 크게 기뻐하였고 모든 대중 또한 침묵한 가운데 묵묵히 들었다. 이 장면은 짧지만 법을 대하는 보살과 대중의 태도를 잘 보여줍니다. 보현보살은 오체투지로 간절히 청한 후 부처님의 응답을 받자 크나큰 기쁨을 느낍니다. 이는 법을 얻고자 하는 갈망이 결실을 맺는 순간의 환희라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모든 대중은 경박하게 반응하지 않고 침묵 속에 마음을 모아 듣는 자세를 취합니다. 진정한 경청은 말을 더하지 않고 오직 온전히 받아들이는 데 있습니다. 이는 수행에서 중요한 청정한 수용성을 상징합니다. 소란과 산란을 멀리하고 침묵 가운데 마음을 비워 듣는 순간 법은 깊이 스며듭니다. 법을 듣는 참된 태도는 환희와 침묵입니다. 보현보살처럼 기뻐하며 대중처럼 묵묵히 들을 때 우리는 법의 향기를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. 수행은 듣는 것에서 시작되며 그 듣는 마음의 깊이가 곧 깨달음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.